저에게 코로나 때문에 인도네시아의 가난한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한다는 소식을 듣고 후원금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 후원금을 가지고 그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또 마을 이렇게 그 길마다 다니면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제 후원금을 나눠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때 그 한 자매가 남편이 10년 이상 병에 걸려서 누워 있어서 일을 못하고 또 병원 검진을 해야 되는데 검진도 못하고, 그리고 정말 여자가 남의 집에 가서 일을 하면서 먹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교회에서 온 돈을 주면서 그 남편 검진을 좀, 건강검진을 좀 해봐라. 그리고 줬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수시로 복음을 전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분이 이제 제가 현지 교회 목사님을 초청해서 이분에게 복음을 전해달라, 직접 복음을 전해달라 그랬을 때 그분이 바로 그 복음을 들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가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말을 들은 이후에 자기의 마음이 굉장히 편해짐을 들었다. 이런 일화도 있었고요. 어떤 할머니도 그냥 87세신데요. 가서 천국을 돌아가시면 천국을 가실 수 있어요. 그럼 무슬림들은 전혀 알 수가 없죠. 왜? 그들은 천국 가기 위해서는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죽은 다음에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오른쪽에 천사가 더 많으면 천국을 가고, 그 나쁜 일이 더 많이 이렇게 기울어지면 지옥을 간다라는 그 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천국을 가는지 지옥을 가는지는 몰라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clears throat> 구원의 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할머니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하늘나라 가실 건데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그러니까 한번 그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기도를 하고 천국 가는 소망을 가지시면 어떻겠어요? 그랬더니 그분도 그 기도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천국에 감을 믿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소서. 이렇게 기도를 따라하라고 하니까 기도를 따라한다든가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한 자매는 그 농아를 가진 어머니였어요. 이렇게 겉으로 볼 때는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밝아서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전화를 하면서 요즘 어떻게 살아? 그랬더니 자기가 그 1월부터, 제가 그때 한 6월쯤 전화를 했는데 1월부터 생활비가 없어서 정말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이거 한국에서 교회에서 크리스찬들이 보내준 헌금인데 받을 수 있겠냐? 저는 꼭 그렇게 물어봐요. 왜냐하면 그냥 교회에서 온 돈이다 하고 주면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받을 수 있겠냐 그랬더니 감사하다고 그렇게 받으면서 기도할 때 이사 알마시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라. 이렇게 해서 그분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 오랫동안 이 가난한 사람들하고 함께 있으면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 있는 축복이 얼마나 귀한지 절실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오늘 먹을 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서 자그마한 후원금이라도, 제가 주는 돈은 정말 그렇게 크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돈으로 하나님을 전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정말 그들이 없을 때, 필요할 때, 이럴 때 이렇게 후원금을 주기, 이렇게 그 헌금을 주기 때문에, 그러나 그 작은 것만으로도 이 사람들이 굉장히 감사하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들을 위해서 주시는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제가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 제가 정말 자라온 이 사랑하는 천호동 성결교회, 저의 자랑인, 저의 개인적으로 이 모태였던 우리 교회가 이제 앞으로 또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여서 정말 그 부모님들이 옛날 우리 어머니 세대가 정말 믿음으로 신앙을 지켜왔듯이 이제 젊은 엄마들도 학교 가는 것보다 더 신앙으로 올 수 있도록 양육해서 사사기 2장 10절에 있는 그 모세와 여호수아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다음 세대가 나온 것이 아니라 다른 세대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이 세대에 정말 우리의 교회가 그동안 지켜오고 기도해오고 이 천호동 성결교회를 일궈온 믿음의 어머니들의 신앙의 전통을 젊은 어머님들이 자녀들에게 똑같이 기도로 양육하고 신앙교육에 우선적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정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몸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이 교회가 얼마나 귀한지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는 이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이 교회를 우리가 우리의 모퉁이 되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정말로 이것은 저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며 소망이기도 합니다. 우리 천호동 성결교회 정말 아름답게 하나님 안에서 나아가기를 바라고 또 늘 성령 충만한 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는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다시 선교 사역을 마치고 이 교회에 다시 올 때 이제 그때 더 얼굴 하나하나 맞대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같이 나누고 말씀 속에서 교제하는, 그리하여 이 시대를 빛나는 천호동 성결교회 화이팅!
오늘 선교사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선교지에서의 다양한 이야기와 본교회를 향한 애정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선교사님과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평안하셨죠?
<laughs> 예, 예, 잘 보내고 있습니다.
예. 이 백발이 멋있어요.
<laughs> 그래요?
네. <laughs>
예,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사역을 하시다 오셔서 뵈니까 또 새롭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하여튼 이번에 말씀해 주신 이 부분들이 잘 정리돼서 우리 선교에 도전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 앞에 선교사 하시는 여러 부분들이 잘 close-up 돼서 좀 하나의 모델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모델을 좀 만들어 보려고 여러 모델들을 좀 찾고 있거든요.
네, 예.
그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요.
예.
이거를 제가 옛날부터 굉장히 바랬던 거예요. 우리 교회 이 권사님들이 그냥 사라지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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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이 신앙이 다음 세대의 전수가 돼야 되는데 그 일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저.
예. 예. <laughs> 너무 좋아요. 예, 저도 좋고, 옛날에 이제 우리가 50주년 행사할 때,
예, 예. 좋은 우리 교회의 그 아름다운 역사, 이것은 그 교회 역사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을 위해서 일하시는 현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우리 이 한국 교회 또 더 나아가서 우리 한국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나를 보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을 또 이런 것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면 많이 소개해 주셔서 우리 교회에 더 나아가서는 한국 교회 역사를 우리 천호동 교회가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애쓰셨습니다.
사사기 2장 10절에 그 여호수아에서 이제 가나안까지 들어가면서 그 사사기 그 왕이 없다고 생각하던, 왕이 있었지만 왕으로 여기지 않던 그 시대 백성들이 왜 그렇게 됐나? 여호수아 시대 광야를 건넜던 것을 알지 못하던 그 시대를 다른 세대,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라고 한 것처럼 우리나라도 지금 이게 다른 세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젊은 사람들을 볼 때. 그래서 이 다른 세대를 다음 세대로 우리가 만들어줘야 되고, 또 광야 시대와 가나안 시대는 분명 사회적인 상황도 다 다르고, 광야 시대는 유목민이었지만 가나안 시대는 농경 사회예요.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 힘들죠. 공유점이 없는데, 그러나 그것을 반드시 공통점으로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서 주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먼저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알려주는데, 여호수아 5장에 보면 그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이들이 각 지파별로 돌을 만들어서 길갈에서 기념비, 우리가 잊지 말자 하는 기념비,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의 옛날 세대와 지금의 세대가 같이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역할을 우리 이 동영상이 정말 해줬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